주여 말씀하옵소서. 말씀대로 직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름이 됐습니다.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후덥지근하죠. 여름에 에어컨을 가까이 하면은 몸이 시원해집니다. 겨울에 난로를 가까이 하면은 몸이 따뜻해집니다. 무엇을 가까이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몸 상태가 달라집니다. 우리의 몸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정신 상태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와 가까이 하느냐에 따라서 생각이 달라집니다. 누구와 사귀느냐에 따라서 마음이 달라집니다. 오늘 요한일서 1장 1절에서 10절 말씀을 읽었는데 오늘 본문은 간단히 얘기하면은 하나님과 가까이하고 하나님과 사귀라, 예수 그리스도와 가까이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사귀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귐은 함께 누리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이고 또 오늘 본문에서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귐은 함께 누리는 것, 더불어 누리는 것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귐은 가장 중요한 것을 공유하고 함께 누리는 것, 이것이 사귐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하나님과 사귀라, 예수 그리스도와 사귀라. 그러면은 하나님과 사귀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무엇을 누리라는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귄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무엇을 누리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과 사귀면은 무엇을 어떻게 누리게 되는지 그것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요한일서 1장 1절에서 10절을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생명의 말씀 1절에서 4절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특별한 성품 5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첫 번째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첫 번째 질문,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은 누구입니까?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이 우리에게 오셨다. 오늘 본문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생명의 말씀은 구체적으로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1절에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그러니까 생명의 말씀이 무슨 추상적으로 그냥 저 멀리 그냥 어렴풋이 그렇게 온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듣고 보고 자세히 보고 손으로 만질 수 있는 그런 구체적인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다.
2절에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1절, 2절 말하면 간단히 말하면 뭡니까? 보고 듣고 만질 수 있는 형태로 오신 영원한 생명의 말씀. 그 말씀이 누구냐? 그 말씀이 그렇게 오셨습니다. 우리가 보고 듣고 만질 수 있는 형태로 우리 가운데 오셨는데 그 말씀이 누구인가? 성경은 두 가지로 분명히 말씀합니다. 첫 번째는 태초부터 있는 영원한 생명의 말씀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시다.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태초에 말씀이 있었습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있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이십니다. 태초에 붙어있는 영원한 생명의 말씀은 하나님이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생명의 말씀이 육신을 입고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태초에 있었고 하나님과 함께 있었고 하나님이신 그 말씀이 인간의 육신을 입고 우리 가운데 오셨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왔습니다. 그 영광을 보니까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다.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가운데 오신 영원한 생명의 말씀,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 보고 듣고 만질 수 있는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 우리와 함께 사귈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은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첫 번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가운데 오셨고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고 영원한 생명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두 번째 질문, 생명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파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생명의 말씀을 전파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사귐이 있게 하기 위해서, 사귐이 있게 하기 위해서. 3절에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더불어 누리는 것. 사귐은 더불어 누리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사귐은 함께 누리는 것입니다. 생명의 말씀이 우리와 함께 누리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clears throat> 생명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와 함께 누리고자 하는 것, 그야 말할 필요도 없이 영원한 생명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사귀는 목적은 분명합니다. 영원한 생명을 함께 누리기 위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서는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없습니다. 앞에서 영원한 말씀, 생명의 말씀이 누구냐, 이것을 강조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영원한 생명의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태초에 있었고 하나님과 함께 있었고 하나님이시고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왔는데 예수 그리스도다. 그래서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한 생명이고 예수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있다. 그러면은 예수를 떠나서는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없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사귀는 목적은 영원한 생명을 누리기 위함이다. 예수님을 떠나서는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없다. 이것을 아무리 설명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성경의 핵심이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를 떠나서는 영원한 생명이 없다. 예, 설명 다 접어두고 몇 군데 성경 말씀 몇 군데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고린도전서 1장 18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뭐 그 외에도 많이 읽을 수 있는데 3, 세 판 세 번만 읽으면 안 되겠습니까? 이 말씀에 주장하는 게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다. 우리가 이 생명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파하는 이유는 예수를 떠나서는 영원한 생명이 없기 때문에, 예수를 떠나서는 생명을 누릴 방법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이 1절에서 4절까지 말씀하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특별한 성품. 첫 번째 질문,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5절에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두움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하나님은 빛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는 어두움이 조금도 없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빛이시다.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속성이 빛과 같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빛이시다. 이 말이 빛은 하나님이다, 이 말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빛이시다. 하나님의 속성이 빛과 같다. 그래서 하나님은 순수하시다. 하나님의 성품은 순수하시다. 불순물이나 결점이 그 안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시다. 하나님께는 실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입니다. 하나님께는 악이 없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은 빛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는 어두움이 없다. 하나님께는 악이나 실수나 불완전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빛과 같이 만물을 드러내십니다. 하나님은 세상에 숨겨진 모든 것들을 다 드러내어서 심판하십니다. 시편 69편 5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우리가 하나님은 빛이시라 이 말 속에는 어떤 의미인 앞에 하나님은 순수하시고 완전하시고 의롭다 이 말도 되지만은 우리와 관계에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딱 나타나면은 하나님이 빛이시니까 우리에게 숨겨진 모든 것들이 다 드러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세상에 임재하시면은 세상의 모든 숨겨진 것들이 다 드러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는 숨겨질 수 있는 존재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다 꿰뚫어 보십니다. 아침에 햇빛이 비추면은 어둠에 잠겼던 모든 세상이 다 드러나는 것과 같습니다. 밤이 되면은 어둠이 임하면은 막 다 어둠 속에 묻혀가지고 뭐 분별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아침에 햇빛이 쫙 비치면은 그 어둠에 숨겨졌던 모든 것들이 다 드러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거리에 있는 쓰레기도 다 드러나고 뭐 지저분한 것도 다 드러나고 다 드러나게 됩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어두움을 밝히 드러내는 빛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 하나님은 빛이시다, 순수하시다, 완전하시다, 의로우시다. 동시에 세상의 모든 숨겨진 거짓과 더러움과 죄악도 다 드러내시는 분이다. 이러면은 우리 하나님 앞에서 지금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어떤 존재가 될지 분명히 드러나는 거죠. 두 번째 질문, 우리가 빛 가운데서 살아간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빛 가운데 살아간다는 것은 두 가지를 의미합니다. 첫 번째는 어두움에서 행하지 않는다. 6절 말씀. 6절에 만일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두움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하나님을 믿는다 하고 하나님을 고백하고 그렇게 하면서도 육체적으로 죄를 범하는 것은 어두움에 속한 것이다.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빛 가운데 살아가는 삶은 죄악의 어두움에서 돌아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죄를 범하는 것은 어두움 가운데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빛이신데, 하나님의 죄가 없고 하나님의 의로우신데 빛 가운데 산다면서도 어떻게 죄를 범할 수 있느냐는 겁니다. 그래서 빛 가운데 살아간다는 것은 어두움에서 행하지 않는 것, 죄 가운데서 돌아서서 하나님 앞에 의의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빛 가운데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빛 가운데 살아간다는 것은 삶의 모든 것을 하나님과 함께 공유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하나님과 사귐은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빛이시니까 빛 가운데 살아간다는 것은 모든 것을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것입니다. 영과 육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이것이 바로 빛 가운데 살아가는 것. 빛 가운데 살아간다는 것은 하나님 안에서 살아간다는 것. 하나님이 빛이시니까 하나님 안에서 살아간다는 것. 빛은 모든 것을 다 드러내니까 나의 모든 것 숨김없이 다 내어놓고 하나님과 공유하면서 동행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빛 가운데서 살아가는 것. 그러니까 빛 가운데서 살아가는 것은 어두움에서 행하지 않는 것, 죄를 떠나는 것이고, 빛 가운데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과 함께 모든 것을 공유하는 것. 하나님과 동행하면은 생명의 빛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비치게 됩니다. 생명의 빛이 비치면은 죄악의 어두움은 다 사라집니다. 앞에서 빛이 비치면은 어두운 것이 다 사라지고 어둠에 숨겼던 게 다 드러난다 그랬습니다. 이것이 바로 빛입니다. 이 숨겨진 모든 것이 드러나고 죄악이 다 사라지는, 하나님의 빛이 비치면은 죄악이 다 사라진다는 것, 이것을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장마철에 여러분들이 지하실에 옷을 가득 쌓아놨습니다. 장마에 지하실 옷을 가득 쌓아놓고 막 장마에 습기가 많이 있고 이게 장마철이 지나고 나면 옷에 꼼꼼한 냄새도 나고 뭐 곰팡이도 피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 옷에 있는 곰팡이 균을 다 없애는 방법이 뭐겠습니까? 핀센트 가지고 한 놈 한 놈 다 집어내고 잡아야 됩니까? 그거는 잡을 수도 없어요. 눈에도 안 보여요. 그러니까 이 옷에 있는 곰팡이균을 없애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하실에 있는 거 다 꺼내가지고 어디 갖다 놓으면 돼요? 햇빛에 다 널어놓으면은, 햇빛에 다 널어놓으면은 곰팡이는 거기서 다 죽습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죄의 곰팡이를 제거하는 방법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죄의 곰팡이를 없애는 방법이 뭡니까? 어둠에 묻어두지 말고 빛 가운데 다 드러내놓으면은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다 제거하시고 용서하시고 치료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우리의 죄를 깨끗이 씻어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빛 가운데 살아가는 것, 하나님과 모든 것을 공유하며 살아가는 것. 하나님 앞에 다 드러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악을 말갛게 다 씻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세 번째 질문, 자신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어떤 잘못을 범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은 세 가지 잘못을 범합니다. 오늘 말씀 8절과 10절 세 가지를 말하고 있는데, 첫 번째, 죄가 없다고 말하는 것은 이 자기를 속이는 것입니다. 죄가 없다고 말하는 것은 자기를 속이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부정할 수 없는 죄의 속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누가 뭘 하지 않더라도 우리 자신을 들여다보면은, 우리 양심을 들여다보면은 우리 안에는 속일 수 없는, 부정할 수 없는 죄의 속성이 다 들어 있습니다. 우리의 생활 속에서 숨길 수 없는 죄의 실체가 드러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생활 속에서 이 죄의 실체가 다 드러나는 거죠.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죄 안 짓고 살아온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속담에도 그렇게 말하잖아요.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없다. 이 말은 뭡니까? 죄 없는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성경을 언급하기 전에 우리 속담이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없다. 다 죄가 있다는 겁니다. 죄악된 모습은 우리의 안과 밖에서 벌어지는 보편적인 현상입니다. 누구에게는 있고 누구에게는 없고 아니에요. 모든 사람에게 다 있는 보편적인 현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죄가 없다고 말하는 것은 스스로 속이는 것이다. 이것이 첫 번째 잘못입니다. 죄 없다고 말하는 것은 다른 거 다 접어두고 자기 자신을 속이는 것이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죄가 없다고 주장하는 것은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다. 10절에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은 죄인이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다. 그런데 나는 죄가 없다 그러면 누구의 말이 틀린 거예요? 내 말이 틀렸든지 하나님이 틀렸든지 둘 중에 하나 틀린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죄가 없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이 틀렸다고, 하나님이 거짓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다 이렇게 말했는데 나는 죄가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라고 말한 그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것이죠. 성경은 이 모든 사람은 죄인이라 굉장히 여러 군데서 많이 말하고 있는데 가장 간단한 말씀 한 절만 보겠습니다. 로마서 3장 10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렇게 선포하셨습니다. 의인은 하나도 없습니다. 다 죄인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죄가 없다고 주장하면은 하나님의 선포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죄를 숨기기 위해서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것입니다. 따라서 죄 없다고 주장하는 것은 자신의 죄에다가 하나님을 부정하는 죄를 하나 더 추가하는 것입니다.
가만히 있으면 본전인데 한마디 더 해가지고 죄를 더 추가하는 그런 일입니다. 내가 죄가 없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자기 죄에다가 하나님을 부정하고 하나님을 모독하는 죄를 하나 더 추가하는 것. 그래서 나는 죄가 없다고 말하면 말할수록 자기 죄는 점점 더 쌓여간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세 번째, 죄가 없다고 주장하는 것은 진리가 그 안에 없음을 증명한다. 8절 후반부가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죄가 없다고 주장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옳고 그름을 규정하는 기준이고 원칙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부정하는 자들에게는 진리가 없다, 그렇게 말합니다. 8절 후반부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그렇게 말씀합니다. 진리가 없는 자들에게는 생명이 없습니다. 따라서 나는 죄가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은 내 안에 진리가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고, 나는 죄가 없습니다 말하는 사람은 내 안에 생명이 없습니다 말하는 것입니다. 그럼 결국은 뭡니까? 나는 죄가 없습니다 말하는 사람은 나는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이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죄가 없다, 나는 구원받지 못한 사람입니다. 이것을 스스로 증명해 보여주는 거예요. 누가 뭐라 하기 전에 스스로 증명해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는 것은 자기를 속이는 것이고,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것이고, 내 자신이 나는 구원받지 못했습니다를 증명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네 번째 질문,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고백하면 어떤 유익을 누리게 됩니까? 앞에서 죄 없다고 주장하면은 심각한 문제가 생긴다 그랬죠. 자기를 속이고 하나님을 부정하고 나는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이걸 드러내는 것, 내 안에 생명이 없습니다, 이걸 드러내는 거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 죄를 인정하고 고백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좀 거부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9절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고백해라, 이실직고 얘기해라. 우리가 뭔가 추궁받을 때 기분 딱 나쁘잖아요. 하나님이 자백하면 난 안 자백 안 할래, 뭐 이렇게 우리 안에 거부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백하면 어떻게 되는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죄를 자백하라고 말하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가? 그걸 우리가 바로 알아야 됩니다. 자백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다고 말씀합니다. 법에서는 잘못을 자백하면 벌을 받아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자백하라 그러면은 자백하면은 벌을 받는 것이 아니라 용서받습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백하는 이유예요. 자백 안 하면은 벌을 받습니다. 왜? 자백하든 안 하든 이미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앞에 하나님은 빛이시라 숨겨진 모든 것을 다 꿰뚫어 보시는 분입니다. 자백하든 안 하든 하나님은 우리 죄를 알고 계십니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 왜 자백하라 그럽니까?
벌 주려고? 아니에요. 용서하려고 자백하라는 거예요. 너가 자백하면 내가 용서하리라. 말 안 해도 난 알고 있다. 자백하면 내가 용서하겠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죄를 자백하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용서한다는 것은 죄의 원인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죄를 설명할 때 빚진 자로 설명합니다. 용서한다는 것은 장부에 기록된 빚을 다 탕감하는 것입니다. 장부에 기록된 빚을 다 탕감하는 것. 예를 들어서 누구에게 뭐 돈을 빌려주고 뭐 차용증서를 쓴다 그러잖아요. 차용증서 써서 얼마를 빌려주고 뭐 언제 어떻게 갚는다. 차용증서 딱 써가지고 뭐 공증을 딱 받아놓으면은 아무리 그 사람이 뭐 아니라 해도 그 차용증서 내면은 법적으로 이 돈을 갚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탕감한다는 것은 뭐냐면은 내가 너에게 빌려준 돈 이제는 내가 안 받겠다, 안 받겠다 하고 이 차용증서를 불에 태워 없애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용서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말로도 이제는 안 갚아도 된다 했고 그 모든 증거도 다 없애버렸습니다. 이제는 안 갚아도 되는 거죠. 이게 탕감입니다. 따라서 죄를 해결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방법을 바로 알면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죄를 숨기는 것은 해결책이 아닙니다. 방법을 모르면은 이거 너무나도 힘들어 할 수 없습니다. 우리 안에 죄를 내가 없애려고 아무리 죄를 없애려고 해도 없앨 수가 없습니다. 내가 죄를 없애려고 해서 죄를 없앨 수 있다면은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실 이유가 없습니다. 예수 믿을 이유도 없고 우리가 우리 죄를 못 없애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죄는 숨기고 없다고 우긴다고 해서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솔직히 인정하고 드러내는 것, 이것이 죄를 없애는 방법입니다. 곰팡이를 없애는 방법이 뭐라 그랬습니까? 햇빛에 다 널어놓으면 곰팡이균은 다 죽습니다. 죄의 곰팡이균, 이거 없애는 거 우리 힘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자백하고 드러내면 하나님께서 모든 죄를 깨끗하게 씻어 주십니다. 본문이 강조하는 핵심은 이것입니다. 오늘 본문 전체가 내린 결론이 이것이에요. 죄 없다고 고집 피우지 말고 죄 사함의 은혜를 경험하라. 죄 없다고 고집 피우지 말고 죄 사함의 은혜를 경험하라. 그런데 죄인은요, 끝까지 죄 없다, 자기가 죄 없다 그래요. 로마서 1장 마지막 1장 31절 결론이 뭐냐? 죄 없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나는 죄 없다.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 말합니까? 죄 없다고 해서 죄가 없어지는 거 아니다. 그렇게 고집 피우지 말고, 그건 죽는 길이다. 그거는 고집 피우지 말고 죄를 다 자백하고 용서받고 구원받으라. 그것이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죄 사함의 은혜를 경험하는 구체적인 방법은 간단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씻어 주십니다. 이 하나님의 마음, 우리 보고 죄를 다 얘기해라, 얘기해라, 숨기지 말고 얘기해라, 얘기해라. 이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러분의 자녀 중에서 뭐 어릴 때 그럴 수도 있고 또 나이 들어서 그럴 수도 있고, 이게 빚을 져가지고 부모에게 말도 안 하고 빚을 져가지고 고생하고 킁킁 앓고 시달리고 협박을 받고 그런 자식이 있습니다. 부모가 눈치를 챘습니다. 이게 뭔가 지금 숨겨놓은 게 있다 이게. 그래서 불러가지고 얘기합니다. 너 아빠한테 숨긴 게 뭐있냐? 다 얘기해라. 빚진 거 있으면 다 얘기해라. 아빠가 다 갚아줄 테니까 다 얘기해라. 숨기지 말고. 그런데 이 자식은 또 얘기하려니까 또 혼날까 봐 혹시나 겁이 나서 또 자존심 때문에 얘기 안 하고 한 10개 잘못했는데 한 5개만 얘기하고 5개 숨겨놨습니다. 그럼 얘기한 5개는 아빠가 다 갚아주고 해결했습니다. 근데 5개는 이게 지금 해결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안 된 거죠. 안 되면 또 여전히 그게 시달립니다. 그럼 나중에 또 아버지가 불러서 뭐라 그럽니까? 야, 이놈아, 얘기 다 하라 했지 않느냐? 왜 숨겼느냐? 얘기 다 하라 했지 않느냐? 얘기 다 해라. 다 하면은 내가 다 갚아주고 해결해 줄게. 왜 그렇게 숨기고 끙끙 앓느냐? 이렇게 말하는 그 아버지의 마음, 그 마음이 오늘 본문에 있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에게 자백해라, 얘기해라. 그러면은 내가 다 갚아주고 다 해결해 주겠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봅시다. 태초부터 있던 생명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우리가 보고 듣고 느낄 수 있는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생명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와 사귀기 위해서 왔습니다. 우리가 사귀기 위해서. 사귐은 함께 누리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우리와 함께 누리기 위해서 생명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우리가 생명의 말씀과 사귀면은 어떤 유익이 있습니까? 영원한 생명을 함께 누리게 됩니다. 이것보다가 더 기쁘고 즐거운 소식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것이 바로 구원의 기쁜 소식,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사귀면 예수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을 우리도 함께 누릴 수 있다. 이것이 복음이고 이것이 구원의 기쁜 소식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함께 누리기 위해서 우리가 할 일은 간단합니다. 자신의 잘못을 부정하고 숨기는 것은 방법이 아닙니다. 우리가 할 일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자백하는 것, 그 이상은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해결하십니다. 앞에서 설명을 했지만 또 하나 예를 들어보면은 여러분들이 속이 불편해서 병원에 갔습니다. 그러면 의사가 뭐라 그럽니까? 어떻게 오셨습니까? 이렇게 묻죠. 속이 불편해서 갔습니다. 근데 이제 속 아프다니까 좀 창피하다. 머리가 아파서 왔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속이 불편해서 왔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속이 어떻게 불편합니까? 하면 뭐 이렇게 이렇게 증상을 얘기하잖아요. 그러면은 뭐 또 이렇게 검사도 하고 이래 가지고 나중에 치료해 주잖아요. 여기서 의사와 환자의 역할이 뭡니까? 환자가 할 일은 뭡니까? 증상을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얘기하면. 환자가 할 일은 증상을 얘기하는 것이고, 치료는 누가 합니까? 의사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죄의 질병을 가지고 있습니다. 죄의 질병을 가지고 있어요. 이 죄의 질병 어떤 증상인지 하나님 앞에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얘기하면 치료는 누가 해줘요? 하나님이 하십니다. 예수님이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을 의원이라 그랬더니, 병든 자에게는 건강한 자는 의사가 쓸데없지만 병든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있다, 의사가 필요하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의사로 이 땅에 오셨다 그랬어요. 우리가 우리의 증상을 다 얘기하면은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선포된 복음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자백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숨기지 말고 다 자백해서 영생의 은혜를, 영생의 기쁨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